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1경제독립TV입니다. 무려 30만원 상당의 서비스 비용을 지원받을 수가 있는데요. 5,000개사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지원을 해드립니다. 정말 따끈따끈한 반가운 소식인데요. 30만원 이 서비스 비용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오늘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자, 엑기스만 가지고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소상공인 O2O 플랫폼 진출 지원사업 1차 공고가 났는데요. 사전 공고 기간 3월 30일부터 4월 3일까지고요. 접수는 4월 4일부터 진행됩니다. 자, 모집 개요를 살펴보면은 소상공인 O2O 플랫폼 진출 지원 사업인데요. 이 사업 목적은 비대면 온라인 거래량의 증가에 따른 소상공인의 온라인 판로 확대를 위한 O2O 플랫폼 진출 지원을 해드리는 사업인데요. 여기서 O2O란 online to offline의 약자입니다. 예를 들어서 소비자가 PC 또는 스마트폰을 통한 재화 또는 서비스 주문 시에 사업자는 주문 확인 및 소비자에게 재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렇게 소비자와 사업자 온라인에서 연결시켜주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지원 규모가 5,000개사입니다. 본 사업은 O2O 플랫폼 4곳 중 한 곳만 선택이 가능한데요. 플랫폼별 선착순 마감에 따라서 일부 플랫폼의 선택이 제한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지원 내용입니다. 소상공인 한 개사당 30만원 상당의 서비스 비용이 지원이 되는데요. O2O 플랫폼별 그 지원 내용이 상이합니다. 상세 지원 내용 확인 후 지원을 바라고요. 자, 지원 대상은 선택한 O2O 플랫폼을 활용 가능한 소상공인인데요. 소상공인 정책자금 융자 제외 대상 업종은 제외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공고기간 내 선착순 마감이기 때문에 방송 보시고 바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격 검토 후에 지원 대상자를 최종 선정하는데요. 자, O2O 플랫폼사 지원 내용은 각 O2O 플랫폼사별로 약간 다릅니다. 정지화면으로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SK플래닛, O2O 플랫폼, OK캐시백, 실업 월렛 같은 경우에는 지원 내용이 모바일 홍보 배너 3개월 제공 11만원 상당이고요. 모바일 홍보 푸시 2,000건 제공 11만원 상당 서비스 제공입니다. 또 OK 캐시백 및 실업 월렛 할인 쿠폰 제공이 되는데 8만원 상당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우아한 형제들 운영 O2O 플랫폼 및 지원 내용을 살펴보면은 비즈 포인트 30만 포인트가 제공이 됩니다. 또 배민 아카데미 수강 등 자사 프로그램 정보도 제공을 해준다고 하고요. 당근마켓 관련해서는 비즈 프로필 개설 및 광고 캐시 지원이 되는데요. 판매 수수료 면제 최대 15만원을 받을 수 있고 할인 쿠폰은 최대 15만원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 소상공인 O2O 채널 활용 교육도 제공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주식회사 KT 운영 O2O 플랫폼 및 지원 내용 살펴보면은 K딜 소상공인 전용 카테고리 생성 및 입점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 맞춤형 타겟 마케팅 및 온라인 홍보 마케팅 지원 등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신청 방법입니다. 신청 방법은 소상공인 마당에 접속하셔서 온라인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소상공인 마당 회원가입에 들어가셔서 경영성장 O2O 지원 사업 순서대로 타고 들어가시면 사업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소상공인 마당이라고 우측 하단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접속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4월 4일부터 예산 소진 시까지를 반드시 체크해 주시고요. 신청 기간 후에 접수건은 인정되지 않는다는 점 꼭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출 서류인데요. 소상공인 여부 자가진단서, 소상공인 O2O 플랫폼 진출지원 사업 신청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 동의서 등을 준비하시면 되고, 사업자 등록증 또는 사업자 등록증명원을 준비하시면 되고, 소상공인 확인서도 필요합니다. 중소벤처기업부에서 발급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원 절차는 공단에 사전 공고를 통해서 사업 신청을 하면은 자격 검토를 공단에서 하고요. 서비스 제공은 12월 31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사업 신청 시 유의사항은 정지화면으로 체크해 주시기 바라고요. 본 사업은 예산 소진 시까지 선착순 마감이라는 거 반드시 체크해 주시고, 지원 규모 초과 시 조기 마감될 수 있다는 점도 꼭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 사업을 신규 지원하기 위해서는 중소벤처기업부에서 발급하는 소상공인 확인서가 필수인데요. 소상공인 확인서의 유효기간이 사업 신청 일자보다 이후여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십시오. 소상공인 확인서 발급 사이트도 참고를 해 주시고요. 기타 자세한 문의는 중소기업 통합 콜센터 1357로 문의하시면 되고요. O2O 플랫폼 가맹 및 지원 내용 문의에 대해서는 SK플래닛의 경우 02-6119-0114번으로 전화하시면 되고, 우아한 형제들은 고객센터 1600-0987 전화 주시면 됩니다. 자, 당근마켓 고객센터는 어플리케이션 내 고객센터 기능을 이용하시고요. 주식회사 KT 고객센터는 1522-2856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30만원 상당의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는 소상공인 모집 공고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4월 4일부터 서비스가 진행되기 때문에 잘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